안녕하세요, 도철이입니다. 남자가 이 마스크를 썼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가 착용 후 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
나만의 퍼스널 뷰티 클리닉 엘지 프라엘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 후 눈을 감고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.
친절한 설명.
케어를 시작합니다. 구 분간 편안한 자세를 취해주세요.
눈을 감으라고 하는데 눈을 떠도 불편한 점은 없습니다. 백만 원 넘게 주고 산 이 제품 엘지 프라엘 할부를 아직도 내고 있지요. 삼 분마다 이렇게 알림이 나옵니다.
육 분 남았습니다.
육 분 남았다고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네요. 이 누나는 지금 어디서 뭐하고 있을까? 궁금하군요. 구 분 동안 이렇게 앉아서 가만히 있는 것도 힘드네요. 인내심을 길러야겠습니다.
삼 분 남았습니다.
삼 분 남았다 하는군요. 삼 분 남았습니다.
케어를 종료합니다.
구 분이 지났습니다. 아우 더워 씨. 과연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 한 달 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